지금 보면은 저희가 한 바퀴 도는 동안 사람들이 빠지질 않았어요. <laughs> 많아졌으면 더 많아졌지. 일단 스텔라 SW 먼저 볼게요. 와, 크기가 어마어마하고
아, 진짜 이거를 드디어 실물로 영접하는.
<laughs> 말로만 듣던 스텔라 SW. 어때요? 느낌이, 피디님? 첫 느낌이?
저는 지금 봤을 때 디자인적으로 보면은 조금 더 색이 진해진 것 같고, 네, 저는 빅 게임을 좋아하기 때문에 말이 필요 없는 것 같아요.
네. 그쵸. 외관이 좀 어두워졌죠.
저는 그냥 무조건 영롱해 보여요, 제 눈에는.
특징적인 게 infinity loop라는 기술이 접목됐다고 하죠. 그래서 이렇게 감아보면 스풀이 다른 릴에 비해서 되게 천천히 움직이는 걸 볼 수 있는데, 내려올 때는 천천히 내려가고 올라갈 때는 이제 그쵸.
아, 그러네요.
이게 기존 그 oscillation하고는 좀 다르다고 하더라고요.
맞아요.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속도가 올라갈 때랑 내려갈 때랑 다른데, 이게 어쨌든 이 infinity loop 기술이 라인을 조금 더 팽팽하고 균일하게 감기게 해서 캐스팅할 때 훨씬 더 도움을 준다, 이렇게 이제 설명을 하고 있고, 보면 그 노브가 전작에 대비해서 더 커졌다.
어, 음,
그래서 이제 빅 게임 하실 때 이제 고기가 막 차고 나가잖아요.
아, 그렇죠.
노브를 조금 더 크게 해서 조금 더 손쉽게 이제 드랙 조절을 가능하게끔, 맞아요.
아, 구경을 좀 키워서 빠르게 좀 대응할 수 있게.
맞아요. 만들었다고 하고, 그리고 특징이 여기 보면 double X touch drag이라고 되어 있는데, 드랙 그 와셔 자체를 여기 보시면 이제 위아래로 있는 거거든요.
어,
그래서 이제 샌드위치 구조로 우리가 이제 빅 게임 하다 보면 이제 고기가 치고 나가면 열에 의해서 드랙 손실이 생긴다고 해요.
그렇죠. 그렇죠.
근데 그런 손실을 이제 드랙을 위아래에서 잡아주다 보니까 감소시켰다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음, 빅 게임만큼 드랙 성능이 중요한 그런 장르가 또 없죠.
맞아요. 맞습니다. 그리고 여기 이렇게 나왔네요. 드랙 노브가 전작 대비 더 커졌다 라고 보시면 되고, 그리고 인피니티 크로스 기술이죠.
음, 음,
기어 부분이 보면은 더 넓잖아요. 접촉면을 더 넓게 해서 어떤 기어의 내구성을 더 증가시켰다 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안타레스로 가볼까요?
아, <laughs> 빨리 보고 싶어 하시는 것 같은데.
<laughs> 드디어 나왔습니다. 영롱한 안타레스. 외관이 좀 변했죠? 좀 약간 미래지향적이다 디자인이. <laughs> 약간 이렇게 느낌이 드는데, 엄청 반짝반짝한 거는 아닌데 약간 매트한 느낌도 좀 있고, 약간 역시 감는 거는 안타레스답게 정말 부드럽습니다.
어, 아,
정말 최고봉이라는 말밖에 안 나오고, 안타레스는 또 이제 가장 큰 특징이 이제 비거리잖아요.
아, 그렇죠.
그래서 어떤 들어간 기술 자체가 비거리를 최대한 낼 수 있게끔 설계가 됐다라고 보는 게 특징일 것 같고, 이번에 신모델의 특징이 여기 보면 MGL spool 4를 채용했다고 합니다.
아, 이 새로운 스풀인가 보네요.
네, 이 스풀을 자세히 보시면 그 약간 좀 오목해요, 모양이. 이것도 역시 그 줄이 균일하고 팽팽하게 감기게끔 도와준다고 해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캐스팅을 할 때 줄이 더 쉽게 트러블 없이 나갈 수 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level winder가 좀 캐스팅에 가장 적합하게끔 설계가 됐다고 합니다.
Level wind라고 하면 어디 부분이 level wind?
여기 이제 라인 방출구라고 보시면 되는데 뭐 여기는 좀 일반적이긴 해요.
아, 앞쪽.
근데 요 뒤쪽 부분 보면은 뒤에가 넓고 앞이 이렇게 좁거든요. 그럼 우리가 이제 생각해 봤을 때 라인이 구멍이 크니까 처음에는 잘 들어갔다가 이제 나갈 때는 좀 모아주니까 약간 이것도 어쨌든 캐스팅할 때 있어서 최적화된 모양으로 설계를 했다, 이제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스풀 자체도 전작 대비 3mm가 더 늘어났다고 해요.
아,
그렇게 넓어졌기 때문에 라인도 조금 더 권사량도 늘어났습니다. 14lb가 100m 감긴다고 하더라고요.
어,
되게 많이 감기는 겁니다. 그리고 인피니티 SVS 브레이크 채용을 했고, 브레이크를 이제 세팅하실 때 대각선 방향으로 세팅을 하라고 하더라고요.
아, 네네.
그래서 여기를 세팅했으면 항상 여기 반대 방향을 세팅해주는 그런 세팅으로 하라고 하더라고요.
음, 아,
마주보게끔 세팅을 해라. 예, 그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새로 나온 릴이 알데바란DC. 드디어 알데바란에도 DC 브레이크가 장착이 됐습니다. 외관은 전 알데바란이랑 비슷하기는 해요. 다른 점은 없어 보이는데 DC 브레이크가 탑재됐다라는 게 가장 특징인 것 같고, DC 브레이크는 메타늄 DC랑 동일하게 들어간 IDC5 브레이크가 장착이 됐어요. 그 특징적인 게 우리가 이제 메타늄 DC 같은 경우에는 브레이크를 조절할 때 N, P, P, E 뭐 이런 식으로 우리가 라인 종류에 의해서 브레이크를 조절하게 되어 있는데, 그렇게 돼서 조금 사용자가 좀 받아들이기 어려운 면이 좀 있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아주 그냥 보기 쉽고 직관적이게 L, M, N으로 브레이크를 세팅할 수 있게끔 나왔고, L은 브레이크를 적게, 그리고 H로 갈수록 브레이크를 강하게 거는 거라고 보면 되고, 낮은 브레이크 L1이라고 치면은 뭐 L1, L2, L3 이런 식으로 브레이크를 조절할 수 있다. 그래서 총 15단계 브레이크를 조절할 수 있다고 해요.
어,
마이크로 모듈 기어가 들어가서 감는 느낌은 상당히 부드럽고요. 동일하게 MGL spool 4 브레이크 스풀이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어쨌든 뭐 비거리라든지 캐스팅 성능에 도움을 주겠죠.
아,
이 릴 같은 경우에는 브레이크 백래시를 얼마나 어떻게 잡아줄지에 따라서 정말 기대가 되는 릴이기는 해요. 가벼움과 DC 브레이크를 조화를 시켰다. 꼭 한번 테스트해보고 싶은 릴입니다.
네, 콤플렉스 XR인데요. 일단 정말 가볍습니다. <laughs> 이것도 정말 가볍고 그 core solid 계열이 아니라 이거는 이제 quick response 계열의 릴이에요. 우리가 이제 그 spinning rod에 얇은 합사를 가지고 이제 가볍게 던지고 이제 가볍게 떠는 낚시할 때 아주 특화된 릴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제 finesse fishing 할 때 특화된 스피닝 릴이다라고 보시면 되고, 뭐 small rubber jig라든지 아니면 뭐 neko rig라든지 가벼운 채비를 세심하게 이제 shaking하는 때 이제 가장 적합하다고 릴이라고 보시면 되고, 특징적인 게 그 1000번의 body에 spool만 키워서 가벼운 루어를 더 캐스팅할 때 멀리 나갈 수 있게 도와주는, 그렇게 도와주게끔 설계가 됐고요. 드랙 성능이 상당히 좋아졌다고 해요. 여기 보시면 F4 같은 경우에는 그 high response drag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순간적으로 배스가 치고 나갔을 때 이렇게 찍 약간 늘어나게끔 도와주는 약간 그런 드래그이라고 하고, 여기 보시면 F6라고 돼 있잖아요. 이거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이제 커버나 장애물 같은 데 있을 때 우리가 순간적으로 그 드래그을 꽉 조여서 힘을 줘야 될 때가 있잖아요. 그때 대응할 수 있게끔 나온 그 드래그이라고 해요. 그래서 같은 릴인데도 뭐 드랙 조절을 다르게 해서 버전을 다르게 출시를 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실은 제 낚시 스타일하고도 가장 좀 비슷하기는 하거든요.
그래요.
그래서 이 릴을 꼭 한번 써보고 싶습니다. 2005년도에는.
지금 옆에 울테그라가 있어요. 울테그라. 이제 어떻게 보면 시마노에서 사용하시는 스피닝 릴 중에 가장 접근하기 쉬운, 그리고 또 많이 사용하시는 릴 중에 하나가 울테그라거든요. 근데 이번에 이제 울테그라가 새롭게 리뉴얼이 돼서 완벽하게 새로운 모습으로 다시 출시가 됐어요.
약간 느낌이 금색은 조금 더 부각이 된 것 같고 약간 전체적으로 톤 다운이 된 것 같죠?
울테그라 같은 경우에도 상위 기종에 있는 기술력들이 많이 내려왔어요.
맞아요.
울테그라에 많이 접목이 됐어요.
어떤 기술들이죠?
실제로 보시면은 anti twist fin이라고 해서 라인이 스풀에 감겨 들어올 때 라인 텐션을 유지해주면서, 네, 맞아요.
요 부분이죠?
라인 텐션을 유지해주면서 스풀에 일정한 힘으로 라인이 감길 수 있게 도와주는, 그러면서 반대로 캐스팅을 할 때 라인 트러블을 좀 저감시켜주는 효과를 가지고 있는 anti twist fin이 적용이 됐고, infinity cross도 적용이 됐고, 잘 알고 계시네요.
네. Infinity Cross, Infinity Drive. 네, <laughs> 잘 알고 계시나 한번 물어봤습니다.
<laughs> 잘 알고 계시네요.
<laughs> 저만 공부시키나 해가지고 한번 여쭤봤어요. 울테그라도 core solid 계열의 릴이죠.
맞아요. 맞습니다.
그래서 초반에는 약간 토크가 걸리는 느낌인데 이게 지금 보면은 감을수록 더 스스로 돌려고 해요. 보면은 더 스스로 돌죠. 그래서 이런 릴들은 좀 감는 루어를 사용할 때 좀 좋다고 합니다. 네.
지금 스텔라 SW 다음으로 제가 기대했던 게 트윈파워 XD예요. 트윈파워 XD가 이번에 다시 새롭게 리뉴얼돼서 출시가 됐어요.
우리가 트윈파워 하면 보통 어떤 느낌인가요? 두 배의 강한 힘, 약간 뭐 이런.
그렇죠. 뭐 네이밍부터 벌써 이제 단단하다?
강력하죠.
네, 그런 느낌?
트윈파워 같은 경우에는 이제 core solid 계열의 릴인데 지금 XD 같은 경우에는 매그넘 라이트 로터, 이거 자체가 일단은 다른 거잖아요. 이 매그넘 라이트 로터가 가벼움과 그 다음에 저관성의 어떤 상징이라고 하더라고요.
맞습니다.
그래서 더 가볍다, 릴 자체가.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래서 실제로 소재가 다르기 때문에 Core solid 계열 같은 경우에는 금속 로터죠.
네.
이제 MGL Magnum Light 로터 같은 경우에는 CF BFS 그런 소재를 사용한 로터이기 때문에 말씀하신 것처럼 저관성 컨셉의 로드라고 할 수 있죠. 로터가 금속 로터가 아니기 때문에 어떤 트윈파워의 이름처럼 어떤 견고함, 단단함 이런 거는 좀 거리감이 있지 않냐 싶은데 트윈파워 XD는 그렇지 않아요.
아니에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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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에요. 그런데 그것까지도 트윈파워 XD는 잡았다고 얘기를 해요. 가벼우면서도 어떤 튼튼함과 견고함도 살렸다. 좀 이 컨셉으로 나온 릴입니다.
제가 질문을 잘 드린 것 같은데 되게
피디님이 일부러 그러신 거죠? <laughs> 이 릴도 마찬가지로 infinity loop 기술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인피니티 크로스 기술 들어가 있고, 뭐 anti twist fin이라든지 이런 일반적인 기술들 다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되고, 뭐 특수한 게 이제 요번에 새로 나온 New X Protect라는 기술인데, 그쵸.
이제 방수 성능이죠.
근데 저는 솔직히 잘 이해가 안 되더라고요. 이게 돌아가면서 물을 밖으로 내보낸다는 의미인가요?
제가 이해한 바로는 우리가 그렇잖아요.
네, 릴에는.
낚시를 하려면은 물가에서 해야 되잖아요.
그렇죠.
그렇다 보면 어쩔 수 없이 물이 들어올 수밖에 없는데 로터를 회전을 시켰을 때 그 회전하는 원심력을 이용해서 물이 방출될 수 있는 구조로 만들었다고 해서 New X Protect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시마노에서.
네. 그러면 트윈파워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이제 뭐 강한 빅 게임이라든지 이런 쪽에 사용하면 좋을 것 같고, XD 같은 경우에는 그럼 약간 라이트 게임에 적합하다고 보면 될까요?
무조건 라이트 게임에만 좋은 게 아니고 저는 실제로 이 지금 새로 나온 트윈파워 XD가 아니라 전작을 사용하고 있거든요.
네. 네. 네.
서프 캐스팅 게임에서 사용을 하고 있는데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견고함까지 같이 잡았다고 했잖아요.
네, 네.
그렇기 때문에 전혀 뭐 큰 대상 어종을 잡을 때도 무리가 없어요.
아, 그러면 충분히 대응 가능하다.
네, 충분히 커버 대응할 수 있어요. 다만 이제 루어를 조작한다거나 이렇게 조작감을 중요시하는 게임에서 조금 더 유리할 수 있다고 볼 수 있죠.
저희 박람회 때도 전시를 하죠, 이 릴 같은 경우에는.
그렇죠. 예, 무조건 있을 겁니다.
꼭 한번 오셔서 릴도 한번 돌려보시고 외관도 한번 봐보시고 좀 경험해봤으면 좀 좋겠다고 생각하는 릴 중에 하나입니다.
피디님, 그 새로 나온 이제 신형 릴이죠.
맞아요.
25년 카운터가 장착된 오시아 콘퀘스트 CT.
오시아 콘퀘스트. 맞습니다.
주로 이제 전 모델 좀 써보셨어요? 어떠셨어요?
저는 오시아 콘퀘스트 CT를 실제로 써보진 않았어요. 써보진 않았는데 작년에 이제 300번 모델이 나왔고 올해 이제 200번 모델이 나오면서 이제 출시를 새롭게 했어요.
네. 네. 카운터 디스플레이가 조금 디자인이 변경됐더라고요. 그러니까 이게 약간 5도 정도 살짝 이렇게 올라와 있다고 합니다.
아, 그러니까 angler 방향으로 좀 서 있다.
그렇죠. 그래서 더 보기가 쉬워진 거죠. 그래서 뭐 제가 이제 뭐 조사하기로는 우리가 이제 뭐 지깅 같은 거 이렇게 할 때 라인 카운터가 이렇게 있다 보니까 좀 보기가 불편했는데 이렇게 올라오다 보니까 조금 더 보기가 편해졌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시야가 한눈에 들어오는 거죠.
아, 그러니까 이 카운터가 조금 더 angler 방향으로 이렇게 서면서 시인성을 좋게 했다.
맞아요. 네, 그렇게 됐다고 하고.
그리고 사실 전작에 비해서 색상도 변했어요.
네.
이게 지금 조금이 아니에요.
아, 색깔이 좀 변했나요?
이 전작 모델은 금색입니다.
네.
금색인데, 네, 금색인데 이제 은색으로 전체적으로 다 바뀌었어요.
금콩에서 은콩으로? 약간 이런 느낌인가요? 네. 네. 릴링감은 역시 콘퀘스트의 2답게 너무나 부드럽고, 이게 또 알람 기능이 있다면서요?
그렇죠. 아, 예, 권상 알람 기능이 있죠.
네.
이제 이 기능 같은 경우에는 작년에 출시됐던 염월 프리미엄에 처음 이제 들어갔었고 그 기능을 그대로 여기다가 가지고 왔어요.
네. 아, 가져온 게 오는구나. 이 폴 레버가 조금 변경됐다고 하죠? 새로 나왔다고 하는데.
맞아요. 지금 엄지손가락으로 잡고 계신 그 부분이 폴레버인데 그 폴레버의 형상이 조금 더 조작하기 쉽도록, 네, 그렇게 바뀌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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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금 더 바뀌었다. 쉽게 됐다. 꼭 한번 주목해봐야 될 릴 중에 하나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제 루어 쪽에 왔는데 오세아 아마 조인트라는 루어입니다. 빅 게임 좀 해보셨으니까 좀 어떠셨어요? 어떠세요? 그 바다 쪽에서도 이제 그 조인트 베이트를 접목시킨 거잖아요, 어찌 보면.
그렇죠. 그렇죠. 오시아 아마조인트 220F라고 해서 새로운 이제 루어가 나왔어요. 빅 게임 씬에서 아마부스트 기술력이 들어간 루어예요.
네.
기존에 우리가 캐스팅을 했을 때 지금 저기 사진에 보시는 것처럼 반으로 접혀요.
아마부스트가 뭐예요? 네.
그래서 우리가 빅 베이트를 캐스팅을 했을 때 항상 문제점이었던 게 비거리를 확보를 할 수 없다라는 그런 문제점이 있었거든요.
아. 네. 아.
근데 저 아마부스트 기술력을 사용함으로써 그 비거리에 대한 문제를 어느 정도 해소를 했어요.
네. 네.
그래서 캐스팅을 하게 되면 저 조인트의 형상 자체가 반으로 접히면서 비거리를 확보를 시켜줍니다.
어. 음. 음, 음. 음.
그리고 함께 비행 자세를 안정적으로 만들어주고.
저도 그런 경우는 좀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 뭐 빅 베이트라든지 이제 이런 거 던질 때 워낙에 크잖아요. 그래서 던지는데 캐스팅도 잘 안 되고 내가 정확히 던질 수도 없고, 이게 내가 던진다고 던졌는데 뭐 왼쪽으로 날아간다던가 오른쪽으로 날아간다던가 이런 좀 불편한 점들이 많았습니다. 근데 지금 그 아마부스트라는 기술은 보면은 우리가 던질 때 루어가 이렇게 접히잖아요.
그렇죠.
그러면 최대한 바람의 저항을 덜 받고 멀리 나가고 우리가 원하는데 정확하게 캐스팅하는데 도움이 된다는 기술인 거잖아요.
맞습니다.
좀 이제 시마노만의 독자적인 기술인 것 같아요.
맞습니다. 그리고 기존의 저 아마부스트라는 기술력이 배스, 그 다음에 농어, 그 다음에 서프 루어, 이렇게 세 가지 장르의 접목이 있었는데 이제는 오시아까지 접목을 시켜놨습니다.
바닥까지 이제 접목이 됐네요. 근데 그 조인트 베이트라고 하면은 빅 게임 했을 때 큰 뭐 메다급의 부시리가 걸렸는데 그 조인트 부분이 좀 약할 거라고 생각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을 거예요. 근데 지금 저기 지금 구조를 설명하고 있는 것 같거든요.
네. 네, 네.
아무래도 이제 사람들이 일반적으로 생각하기에는 저렇게 파츠가 구분되어 있는 조인트 베이트라서 뭔가 내구성이 좀 떨어진다거나 이럴 수 있는데 전혀 그런 충분히 대응 가능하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요.
충분히 대응 가능하다라고 얘기를 하고.
오시아 아마 조인트 같은 경우에는 보시면 조인트 베이트다 보니까 감기만 해도 이렇게 유영하는 듯한 그런 액션이 나오기도 하고, jerking을 해도 거기에 맞춰서 얘가 액션을 주기도 하고, 기존의 펜슬 같은 경우에는 반드시 다이빙 액션을 준다던가 아니면 논스톱 jerking을 준다던가 이런 식으로 액션을 내가 취해줘야 이 루어가 자기가 가지고 있는 액션을 낼 수가 있었는데, 저 친구는 감더라도 또는 어떤 액션을 주더라도 대응 거기에 맞게 움직임을 가져가는 친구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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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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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정말 좀 기대가 되는 루어입니다. 네.
저는 개인적으로 많이 기대돼요.
네. 저 스크류 드라이브.
저 스크류 드라이브는 지금 보시면은 뒤에 꼬리 쪽에 prop이 달려 있잖아요.
그렇죠. 맞아요.
특이해서 한번 찾아보니까 시마노에서 고민을 좀 많이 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우리가 topwater game이다 라고 하면은 이런 popper류, 수면을 쳐내면서 이렇게 오는 루어를 생각하면은 이런 popper류밖에, 단순하게 생각하면 이런 거밖에 없었는데 저거 말고 또 뭐가 있을까라는 고민에서 나온 게 저 친구 같아요.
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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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래서 저기에 지금 이제 루어의 액션을 주게 되면은 저 뒤에 꼬리에 달린 prop이 돌면서 수면을 때려요.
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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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수면을 때리면서 이제 수면 소리, 그렇죠.
강한 소리와 진동과 파동과, 네.
그걸로 이제 대상 어종을 유혹하는 거죠.
아, 약간 배스로 치면은 whopper plopper라는 루어 있거든요.
제가 배스를 잘 몰라서 뭐 그게 맞는지 모르겠는데,
뒤에 이렇게 prop bait가 있어서 그게 돌아가는 형식입니다. 네, 그거를 또 바다에도 접목을 시켰다는 걸 볼 수 있는 거예요.
그러면 맞는 것 같아요. 그런 것 같아요.
또 그런 이제 루어에 보니까 또 시마노만의 이제 독자적인 기술들이 또 들어간 것 같아요.
맞아요.
예를 들면 스케일 부스트라든지 아니면 안에 이제 반사판이 있어서 가만히 있어도 계속 그 반사판이 움직이면서 빛을 내면서 어필할 수 있는 플래시 부스트, 네, 기술이 들어간 것도 되게 특징이라고 좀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플래시 베스트. 맞습니다. 여기는 이제 이스님한테 맡겨도 되나요?
아, 네. <laughs> 네, 아까 그 봤던 거랑 이제 비슷한 연장선상이긴 한데 보시면 이제 같은 글라이드 베이트 그 가운데 보면 이제 조인트 연결 부분이 있고, 동일합니다.
아, 그러네요. 예.
던졌을 때 이제 접히면서 최대한 바람 저항을 덜 받게 나가는 아머 부스트 기술이 적용이 돼 있고, 특징적인 건 이런 그 부속품도 이런 부속 파트도 별도로 이렇게 구매할 수 있게끔 돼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저도 이번에 꼭 한번 쓰고 싶은데 멀리 던져가지고 이제 순간적으로 우리가 릴을 이제 끌어칠 때 이제 좌우로 이렇게 움직임이라고 하죠. 좌우로 이렇게 글라이드 액션이라고 그러죠. 네, 그 액션이 상당히 좋더라고요. 그게.
그리고 이런 계열, 이런 big bait들이 아마부스트라는 기술이 적용되다 보니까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비거리가 상당히 좋아질 거예요.
여기 또 이제 반탐 아마 조인트가 있는 거네요.
맞아요. 좀 특징적인 건 접혀서 날아가잖아요.
네.
그러다 보니까 이제 바늘이 서로 얽히는 경우가 있을 수가 있어요.
그렇죠.
그래서 여기 지금 보면은 여기 아래 이렇게 쇠가 이렇게 들어가 있잖아요. 서로 바늘이 얽히지 않게 하게끔 그 petit lock 구조라고 하더라고요.
그게
캐스팅할 때 바늘이 서로 얽히지 않게끔 또 따로 그것까지 좀 신경을 썼다.
아, 그렇죠. 우리가 그냥 이렇게 구조로만 봐도 저게 만약에 반으로 접히게 돼서 캐스팅이 된다면 저 밑에 달려있는 훅이 서로 얽힐 수가 있을 거라고 생각하는데, 이제 그거를 또 방지하기 위해서 저런 구조를 또 설치를 해놓은 거예요.
맞아요. 네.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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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얽혀버릴 수가 있겠죠. 네. 맞아요. 맞아요. 여기 보면 좀 재밌는 루어가 있어요. 보면 이제 지질 prop이라는 루어인데, 배스가 보면은 그 두 가지의 반응을 잘 한다고 해요. 좌우로 크게 물고기가 헤엄치듯이 이렇게 운영했을 때 반응하는 배스도 있지만, 그냥 일자로 쭉 이렇게 그냥 쭉 가는 그런 루어에도 반응을 잘 한다고 하는데, 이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후자에, 그러니까 일자로 쭉 왔을 때 그 반응하는 배스들을 타겟으로 만들어진 루어입니다. 그래서 그 지질이라는 루어는 여기 앞에 이제 그 prop이 없는데, 이 지질 prop bait 같은 경우에는 일자로 오는 거에 플러스 그 앞에 프로펠러를 달아가지고 조금 더 어필을 주게끔 이렇게 신경을 쓴 루어예요. 우리가 bait finesse나 또는 이제 스피닝에 얇은 합사를 달아서 쓰면은 좀 좋을 것 같고, 근데 좀 특징적인 게 I자 minnow의 형식임에도 불구하고 머리 부분이 보면 이렇게 살짝 구부러져 있거든요. 이게 그 wag lock이라고 하더라고요. 순간적으로 우리가 릴을 감거나 아니면 멈췄을 때 또는 뭐 파도에 의해서 어떤 뭐 저항이 생겼을 때 머리가 이렇게 살짝 구부러지는데, 그런 부분을 보고 스위치가 켜진다고 합니다. 이건 뭐지?
<laughs>
하면서도 이제 또 순간적으로 또 그런 거에도 반응을 한다는 거.
아, 우리가 이제 대상어종이 어떤 반응, 어떤 액션에 얘가 스위치가 켜질지는 아무도 모르는 거잖아요.
그래서 아무도 모르는 거죠. 그것까지 이제 생각을 한 거예요. 일자로 오는 것도 생각을 하고 앞에 프로펠러 달린 것도 생각을 하고, 그러면서 우리가 멈췄을 때 머리가 순간적으로 구부러지는 것까지 생각을 한 거예요. 되게 재밌는 루어죠.
여기 지금 루어가 많은데 너무 많으니까 딱 이거 하나는 꼭 소개시켜주고 싶다라고 하는 거 한 번만, 하나만 좀 집어주세요.
너무 많네. 그쵸. 반탐 스웨지, 이제 spinnerbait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Spinnerbait.
네, 헤드의 아랫부분은 이제 텅스텐 소재고, 되게 신기한 게 그 아래쪽 arm은 굵어요.
네?
근데 위쪽 보면은 좀 얇죠, arm이.
맞아요. 네, 맞아요.
이게 특징적인 게 그 굵은 arm과 그다음 얇은 arm을 서로 이제 이어붙인 거거든요. 이렇게 했을 때 장점은 그 위에 arm이 얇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spinnerbait의 어떤 그 떨림, 그 자체적인 어떤 진동을 더욱더 이제 극대화시키면서 그 아래쪽은 지금 보면은 arm이 굵은데 배스가 이제 만약에 이제 걸리게 되면은 아래쪽은 힘을 많이 받을 거잖아요. 그래서 이제 약간 그런 부분까지 좀 신경을 쓴 루어다 라고.
그럼 결국에는 아래쪽은 좀 굵은 암을 사용해서 좀 내구성을 확보하고, 위에 쪽은 조금 더 얇은 암을 사용해서 그런 수중의 진동의 이런 것들을 조금 더 잘 전달될 수 있게 그렇게 설계된 거네요.
네, 맞아요. 맞아요. 네, 맞아요. 맞아요. 그리고 또 그 시마노에서 저희가 이제 몰랐는데 알고 보니까 또 재밌는 루어들이 많아요. 보시면 minnow도 수심층에 따라 가지고 뭐 2m 들어가는 거, 1m 들어가는 shallow 공략할 수 있는 루어도 있고, flat side crank라고 그래서 shallow를 아주 피치 액션으로 빠르게 이렇게 공략할 수 있는 crankbait도 있고요. 뭐 walking the dog, 그리고 popping 액션, 그리고 다이빙까지 한 번에 우리가 액션을 섞어서 줄 수 있는 뭐 라이젠이나 이런 재밌는 루어들이 상당히 많으니까 한번 이런 자리에서는 꼭 한번 소개를 해드리고 싶었습니다. 네.
이게 아까 저희가 루어 소개하면서 기술력들이 많이 들어가 있다고 했는데, 여기 이제 기술력들을 소개해 놓은 이렇게 부스가 또 따로 있네요.
맞아요. 맞아요. Flash Boost라고 해서 보면 이렇게 그 반사판이 있어요, 루어 안쪽에. 이 반사판은 양쪽에 이제 스프링으로 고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아주 미세한 떨림에도 반사판이 계속 움직이면서 빛을 내서, 한번 보시겠어요? 아주 미세한 떨림에도 제가 이렇게 유리를 살짝 쳤는데도 계속 이렇게 움직여요. 뭐 rimless crankbait, 뭐 minnow류, 그다음에 뭐 egging 루어, 그다음에 뭐 바다씬에서 쓰는 뭐 popping 이런 루어 안에도 다 들어가 있는데, 뭐 가만히 있어도 빛을 내는 걸로 이제 유혹할 수 있다.
애기에도.
그 작년 카약씬 저희 4월 탑정호 촬영이었죠.
네네.
그때도 이 Flash Boost 기술이 들어가 있는 World Minnow였죠. Minnow 가지고 O자 잡았던 그때 기억이 있는데, 그리고 이제 그 스케일 부스트라고 하는데 루어의 표면을 최대한 그 물고기 비늘처럼 좀 만드는 기술이에요.
실제 베이트나 그런 고기들의 비늘을 그래픽화해서 넣어놓은 것을 스케일 부스트라고 얘기하고 있죠.
네. 그렇죠. 더 그러니까 리얼리티한 거죠.
그렇죠.
네. 그리고 제트 부스트, 텅스텐 이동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안에 이렇게 텅스텐이 자유롭게 움직일 수가 있는데, 우리가 캐스팅을 하게 되면은 무게중심이 뒤로 쏠릴 거잖아요. 그러면 이제 순간적으로 텅스텐이 뒤쪽으로 이동을 할 것이고, 그렇게 되면은 비거리가 더 나오거든요. 그래서 더 멀리 던질 수 있게끔 도와주는 기술이라고 보시면 돼요.
결국에는 이제 캐스팅을 했을 때 루어의 비거리를 늘려줄 수 있는 기술력을 제트 부스트라고 하는 거네요.
네, 그렇죠. 그래서 보시면 우리가 minnow 같은 경우에도 보면은 비거리 되게 중요하잖아요.
그렇죠.
멀리 던질수록 우리가 탐색하는 범위도 넓어질 거고, 그리고 바다씬에서도 중요할 거 아닙니까?
그렇죠. 마찬가지죠.
예를 들면은 뭐 목표로 하는 거리보다 넘겨쳐가지고 그 타겟팅 할 수 있는 그 거리를 공략할 수 있는 거죠.
마찬가지죠. 그렇죠.
그게 이제 제트 부스트, 텅스텐 무게 이동 중심 시스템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앞서 말씀드렸던 아마 부스트, 그 조인트 자체가 구부러지면서 최대한 바람의 저항을 덜 받게 함으로써 멀리 던지게 해주고 정확하게 던지게 해주고 그렇게 해준다. 정확도를 높여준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래서 또 되게 재밌는 게 이런 기술들이 한 가지만 들어가 있는 게 아니라 여러 개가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아마 부스트도 들어가 있고, 스케일 부스트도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플래시 부스트도 들어가 있고, 뭐 이런 기술들을 이렇게 접목한 것도 되게 재밌어요. 한번 공부해보면. 스테이지도 조금 바뀐 것 같아요. 어때요? 보면?
오늘은 이제 스테이지를 운영하지 않지만 아마 이제 내일 토요일, 일요일 같은 경우에는 실제로 시마노 인스트럭터 분들이 나오셔서 스테이지를 직접 강연을 하시거나 설명을, 네, 맞아요.
뭐 신제품에 대해서 설명도 해주시고, 그리고 저기 보면은 저 부스에서 저렇게 25년도 시마노 카탈로그를 이렇게 나눠주고 계시는 것 같아요.
아, 그렇죠. 이게 한국이랑 비슷하네요, 저기도.
네, 비슷한 느낌입니다.
아, 우리가 시마노 부스만 돌았는데 벌써 시간이 막 2시간, 3시간이 훅 지나가 버렸어요.
네. 맞습니다.
뭐 더 많이 보여드리고 싶은데 일단 저희가 시간이 좀 한정적이어서 또 다른 부스들, 자카리랑 선라인 부스 또 돌아보러 빨리 가봐야 될 것 같아요.
네. 또 시간이 촉박한 관계로.